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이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참으로 많은 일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세계, 나라, 가정, 생업의 현장 속에 하루도 긴장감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상황 속에 우리들은 놓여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어떤 상황이라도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주님이 신실하신 분이심을 이 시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주님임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한 날을 가장 귀한 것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이 시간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는 게 아니라 오직 주님의 품 안에서 그 넉넉함 안에서 살아갈 힘을 얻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 불평과 원망과 좌절보다 감사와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자녀에게 넉넉함으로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의 필요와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풍족하게 하시고 그 은혜로 오늘 하루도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네, 여러분들 다 해외 다녀와 보셨죠? 네, 다 여행을 하시거나 일 때문에 다녀보신 분, 그리고 단기 선교로 해외에 나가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외국에 여행을 가거나 단기 선교를 가게 되면 주의해야 할 것이 있죠. 바로 방문하는 지역과 우리나라의 지역의 문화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터키를 다녀왔었는데요. 여러분도 다 가실 거죠? 네네. 터키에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와 다른 문화들이 있습니다. 그곳이 지역적인 특성상 여러 문화가 교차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곳에 차이라는 차가 있습니다. 이건 차이라는 뜻은 그냥 차라는 의미인데요. 이곳에서 홍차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것을 차이라고 부릅니다. 터키에서 이것은 참 아무 때나 먹습니다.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먹습니다. 그냥 식사하고 나서도 식사하기 전에도 어디 나가서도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이 차를 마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 현지인의 집에 가게 되었는데요. 이 터키라는 지역은 손님을 접대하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집 안에 손님을 접대하는 장소가 따로 있을 정도로 손님 접대하는 걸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이곳에서도 당연히 손님이 찾아오면 차이라는 것을 대접합니다. 그런데 이 차이를 줄 때 꽃 모양처럼 돼 있는 잔에다가 주는데 이 차를 우리 문화상 차를 다 먹어야 되겠죠. 다 마시면은 계속 채워주십니다. 끝없이 채워주세요. 무한 리필입니다. 그래서 먹고 고만 먹고 싶어서 막 손사래를 치는 현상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 문화를 조금 알게 되면은 바로 적응할 수 있는데요. 차를 다 마시지 않고 약간 남겨두거나 항상 주는 티스푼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잔 위에 올려두면 더 이상 차를 따라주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문화는 그 나라와 지역마다 특성을 나타내죠. 문화를 보면 그 지역 그리고 그 민족성, 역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뿌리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갈라디아서 말씀, 갈라디아 지역에서도 그 지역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방 민족이죠. 헬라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언제 들어봤을 수 있지만 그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 복음이 그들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가치관과 많이 부딪혔을 겁니다. 그들은 헬라 문화에 익숙해져 있어서 여러 가지 다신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그들에게 최고의 신 왕은 로마 황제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복음을 듣고 그들의 왕을 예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시라는 것, 그것을 그들이 뿌리로 갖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던 갈라디아서의 시작이었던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곳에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가 생겨난 것이죠. 이 갈라디아 사람들은 지금까지 뿌리를 두고 있었던 이 지역의 문화와 다른 새로운 곳으로 예수님께 자신의 뿌리를 옮겨두고 접붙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 지역에 문제가 생겨난 것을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책망합니다. 그들에게 다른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 그들에게 다른 복음을 전한 것이죠. 바울은 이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이 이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전해진 그 복음을 경험해서는 그들의 뿌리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바뀌었다는 것은 새로운 열매를 맺고 자신이 어디에 근거한 사람인지 알아야 하는데 그것을 헷갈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것을 이제 바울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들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람들인가요? 갈라디아 사람들처럼 우리의 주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고 있진 않습니까? 혹은 우리 주변 상황 속에서 흔들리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어디인지 주변 상황과 목소리에 흔들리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뿌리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 믿음이 굳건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믿음, 신앙이 흔들리는 것, 그 주체가 무엇인지 바울은 콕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갈라디아 교인들과 바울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 그 문제의 중심에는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에 있지만 갈라디아 교인들의 의심이 생겨나게 한 중요한 요소는 바로 바울이라는 존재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의 완전함을 갈라디아 교인에게 말했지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바울의 사도성에 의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이 교란하게 되었다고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의 기본적인 의식과 상식대로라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할 것입니다. 일을 했을 때 보수를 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복음, 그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기본적인 생각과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를 받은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죠. 다른 나라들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임이 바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에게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다시 이야기하죠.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 때문입니다. 자신이 할례받은 사람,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었는데 그것이 자신을 구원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주의자들은 그것을 가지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바울이 전통성이 없다는 것이죠. 사도성이 없고 권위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누구의 말이 진짜인가? 바울은 변론을 시작합니다. 10절 말씀에 바울은 자신의 뿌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어지는지 차근차근 말합니다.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에게 좋게 하랴. 그리고 답하죠. 자신은 하나님을 기쁨을 구하는 자, 자신의 정체성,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생각할 때 그리스도의 종이 무엇이길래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있는가? 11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잘 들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사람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12절 말씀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을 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인데 그 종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 사람의 뜻이나 사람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계시를 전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계시가 무엇인가? 바울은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를 따르는 열심 당원이었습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죠. 자신의 신념, 뿌리에 따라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 사람이 그런 바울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작정하신 대로 은혜를 베푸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시가 어떤 것이냐면 바울이 뿌리박고 있었던 그 유대교인이었던 바울의 뿌리를 완전히 바꿔놓는, 다른 뿌리로 옮겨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도 믿고 듣고 있는 그 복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그리스도의 계시는 자신의 약점, 교회를 박해했던 그의 치부를 드러나게 합니다. 우리 모두 약점이나 단점을 가지고 있죠. 비밀들이 다 하나씩 있을 것입니다. 네, 간혹 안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대부분은 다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부분에 어떻게 대처합니까? 기본적으로는 우리의 약점이나 치부를 최대한 감추고 우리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방법 아닌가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저도 자주 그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셨던 몇 번의 경험이 있는데, 제가 예수님을 만났던 연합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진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을 텐데요. 이제 취직을 해야 되는지 새롭게 학교를 가야 하는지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았던 시간입니다. 그 당시엔 제가 자존감이 상당히 낮았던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상당히 높은 자존감이 생기긴 하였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많이 자존감이 낮았던 사람입니다. 제가 자존감이 낮았던 이유는 잘하는 것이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들보다 나은 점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죠. 학교도 별로고 공부를 잘하지도 않고 운동도 그냥 그럭저럭, 그리고 친구들도 뭐 많지도 않고 인맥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자신이 없었습니다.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좀 어려운 일이었죠. 그러던 중에 수련회에서 기도를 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제가 변화됐죠. 무엇이 변화됐을까요? 좋은 직장에 취직되는 것, 학교에 다시 들어가는 것, 공부가 잘하게 된 것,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뭐든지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변한 것, 그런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나의 부족함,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 연약함과 부족함이 감사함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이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예수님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복음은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문제를 바꾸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뿌리를 바꿔주는 것입니다. 뿌리가 바뀐다는 것, 내가 바라볼 때, 어떤 것을 생각할 때 그것이 완전히 변화되어지는 것, 가치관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에 살던 사람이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 문화에 적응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하죠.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가족들과 의논했다라는 것, 부모들과 의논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육체적인 방법, 자신의 생각과 의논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바울이 이 경험했던 복음, 그것을 경험했다면 새로운 것을 깨닫고 새로운 가치관을 깨닫게 되면 사람들은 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진짜인 것을 증명하고 싶고 자신이 깨달은 것이 얼마나 높은 것인지 깨닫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듣자마자 자신이 경험한 복음, 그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도들, 그들이 있는 예루살렘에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로 찾아갑니다. 그는 복음을 듣고 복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뿌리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전파하고 그것을 증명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 복음을 듣고 깨달은 것, 그것이 왜 나에게 왔는지, 이 복음이라는 것 자체가 내 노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기억했기 때문에 그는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씻을 수 없는 죄인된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태초에서부터 선택하시고 그의 죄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구원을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의 부르심에 따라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아라비아에 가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한 일을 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당장 겪고 있는 코로나 사태들, 그것들이 우리의 눈앞에 보여지고 있죠. 그곳에 우리들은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끝없는 문제들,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것이 없어진다고 믿는 것, 해결될 것이라고 믿는 것, 그것은 어디에 뿌리를 둔 생각인가요? 반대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기도한다고 이것이 이루어질 이유가 없어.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해결되지 않을 거야. 문제가 사라지지 않을 거야. 이 생각은 어디에 뿌리를 둔 생각입니까? 바울은 자신의 뿌리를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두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고 있는 자들은 그 뿌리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들은 한 곳, 바로 복음에서, 예수님에서 그 영양분을 받습니다. 바울이 있던지 없던지 바울이 그들에게 영양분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계시, 복음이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자라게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어디서 영양분을 받고 살아가고 있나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고 있죠? 무엇 때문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나요? 물질입니까? 자녀입니까? 아니면 잘 포장되어 있는 다른 복음인가요?
우리도 바울이 받은 은혜로 받은 이 복음, 그 뿌리에서 영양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상당히 혼란스럽죠. 항상 청년들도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많이 묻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15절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태어나기 전부터 선택하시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그 은혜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내게 약점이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 나의 사명을 이루게 해주실 분임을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뿌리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을 바라볼 때 다른 눈으로 바라봅니다. 우리들이 문제가 다가올 때 다른 것으로 반응합니다. 우리 모두 말씀에 근거하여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시고 선한 것을 주시고 이 우리에게 주신 문제들을 모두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한 날도 한 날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